안녕하십니까. 산업위생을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1과목 제3장 단원 예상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가스는 하고 물었습니다. 이 가스는 실내 공기질을 관리하는 근거다라고 했습니다. 이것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 그죠? 뭐죠? 예, 바로 이산화탄소가 되겠네요. 실내 공기질을 관리하는 근거로 사용되고 그 자체는 건강에 큰 영향을 주는 물질이 아니에요. 이산화탄소가 많다고 병이 생기진 않지만 단지 이산화탄소가 많으면 공기 중에 산소가 적어지는 게 문제죠. 자, 측정하기 어려운 다른 실내 오염물질에 대한 지표 물질로 사용된다. 답은 바로 3번의 이산화탄소 되겠습니다. 자, 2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중 직업병 및 작업 관련성 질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자, 1번 작업 관련성 질환은 작업에 의하여 악화되거나 작업과 관련하여 높은 발병률을 보이는 질병이다. 그죠? 맞는 설명이죠. 그죠? 작업 관련성 질환은 작업에 의해 악화되거나 일하면서 악화되거나 작업 때문에 높은 발병률을 보이는 질병입니다. 직업병은 직업에 의해 발생된 질병으로서, 맞죠? 그죠? 직업적 노출과 특정 질병 간의 인과관계는 참고적으로 반영된다가 아니라 직업병은 직업적인 노출과 특정 질병 간의 인과관계는 아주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2번 틀렸습니다. 직업병은 일반적으로 단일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것. 한 가지 요인 때문에 생긴 건 직업병이라고 합니다. 작업 관련성 질환은 다수 원인 요인에 의해 발병된 걸 작업 관련성 질환이라고 합니다. 작업 관련성 질환은 작업 환경과 업무 수행상의 요인들이, 업무상 요인들이 다른 위험 요인과 함께 질병 발생의 복합적 병인 중 한 요인으로 기여한다. 그죠? 틀린 설명 바로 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넘어갑니다. 직업성 변이를 가장 잘 설명한 것은 했습니다. 자, 직업성 변이라는 건 직업에 따라 신체 형태와 기능에 국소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직업에 따라서 신체 형태와 기능에 국소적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답은 4번인데요. 자, 요거 틀리셨다면 파란색 별표 자주 나오진 않아서 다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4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주로 여름과 초가을에 흔히 발생되고요. 강제 기류 난방장치, 가습장치, 저수조 온수장치 등 공기를 순환시키는 장치들과 냉각탑 등에 기생하며 실내외로 확산되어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는 세균이다. 뭐죠? 바로 레지오넬라균이다. 그죠? 자, 여름 초가을에 흔히 발생되고요. 공기순환 장치, 냉각탑에 기생해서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는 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넘어갑니다. 네. 새로운 건물이나 새로 지은 집에 입주하기 전에 실내를 모두 닫고 30도씨 이상으로 5, 6시간 유지시킨 후 1시간 정도 환기합니다. 이렇게 보일러를 틀어서 제가 구워서 밖으로 빼내자 그랬죠. 틀어서 1시간 이상 환기합니다. 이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실내 휘발성 유기화합물, 포름알데히드를 밖으로 빼내는 저감 효과 없는 거, 그죠? 구워서 빼내자 그랬습니다. Bake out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6번 넘어갑니다. 다음 중 실내 공기 오염과 가장 관계가 적은 인체 내 증상은 있습니다. 자, 실내 공기 오염이다. 그죠? 빌딩 증후군, 건물 관련 질병, 복합 화학물질 민감증은 전부 다 실내의 공기 오염으로 인한 건데요. 광과민증은 빛 광자죠. 태양광선에 노출된 후에 홍반, 두드러기, 발진 등의 증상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실내 공기 오염과는 무관한 증상 되겠습니다. 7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실내 공기 오염 물질 중 석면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석면의 여러 종류 중에 건강에 가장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청석면은 맞는데요. 사문석 계열이 아니라 각섬석 계열의 청석면입니다. 각섬석. 그죠? 그래서 이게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 내열성, 단열성, 절연성, 견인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여러 분야에서 석면을 굉장히 건축 자재로 많이 사용했고요. 석면의 발암성 정보물질 표기는 1A, 사람에게 충분한 발암이 있는 물질이고요. 작업환경 측정에서 석면은 길이가 5마이크로미터보다 크고 길이 대 너비 비가 3대1 이상 인 섬유, 요거를 섬유라고 한다. 그죠? 개수한다. 예, 센티미터 3승당 개수로서 나타냈죠. 맞는 설명이죠. 그죠? 그래서 틀린 거 1번인데요. 파란색 별표 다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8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실내 공기 오염에 관련한 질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실내 공기 문제에 대한 증상은 명확히 정의된 질병들보다 불특정한 증상이 더 많다. 2번 BRI, 그죠? 네. 는 건물 공기에 대한 노출로 인해 야기된 질병을 지칭하는 것으로 증상의 진단이 불가능하며 공기 중에 있는 물질의 간접적인 원인이다. 자, BRI는요, 어떠합니까? 공기 중에 있는 물질이 직접적인 거죠. 그죠? 건물 공기에 대한 노출로 인해 야기된 질병이죠. 빌딩 증후군이잖아요. 그죠? 공기 중에 있는 물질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다라고 해야 합니다. 거주자들이 호소하는 일시적 만성적인 건강 관련 증상입니다. 그래서 1번이 2번 틀렸고요. 레지오넬라균은 주로 호흡기 질병의 원인균 중 하나이고요. 1년까지도 물속에서 생존합니다. SBS다, 그죠? 점유자들이 건물에서 보내는 시간과 관계하여 특별한 증상이 없다라고 했는데 건강과 편안함에 영향을 받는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것도 틀리지 않았습니까? 하는데요. 자, 우리가 SBS의 증상은 보통은 뭐 호흡기, 그죠? 그 다음에 눈, 그죠? 또는 뭐 자극 증상 정도, 그죠? 이런 어떠한 특별하다기보다는 건강과 편안함에 영향을 받는 증세가 있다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증상이 없다, 이거 틀렸습니다 할 수 있는데요. 확실히 틀린 게 2번에 있죠. 그래서 지금 출제자는 특별한 증상이 없다는 건 호흡기나 눈이나 그냥 이렇게 건강과 편안함에 영향을 받는 증상 정도만 있다라고 표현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답은 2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요 문제도 혼동되신 분들은 파란색 별표하시기 바랍니다. 9번 넘어갑니다. 다음 중 사무실 공기관리 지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사무실 공기관리 기준은 8시간 시간 가중 평균 농도 TWA를 기준으로 합니다. 맞죠? 그죠? PM12란 입경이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인 먼지를 의미합니다. 총 부유 세균의 단위는 미터 3승당 세균 개체수죠. 그죠? 1m 3승 중에 존재하고 있는 집락 형성 세균 개체수를 의미합니다. 사무실 공기질의 모든 항목에 대한 측정 결과는 측정치 전체에 대한 평균값을 이용한다. 모든 항목이 아니죠. 그죠? 자, 측정 결과는 측정치 전체에 대한 평균값을 오염물질 관리 기준과 비교하여 평가합니다. 하지만 이산화탄소는 각 지점에서 측정한 측정치 중 어떤 값, 최고값을 기준으로 했죠. 그래서 모든 항목 요 부분이 틀렸습니다.
10번 넘어갑니다. 다음 중 주요 실내 오염물질의 발생원으로 가장 보기 어려운 것은 실내를 오염시키는 발생원이 아닌 것. 우리 사람의 호흡, 그죠? 이산화탄소 발생시키죠. 흡연, 당연하죠. 그죠? 연소기기가 또 냅니다. 근데 자외선은 실내에서 발생되는 오염원은 아니죠. 그래서 답은 바로 4번 되겠습니다. 자, 11번 무색무취 기체입니다. 흙이나 콘크리트, 시멘트, 벽돌 등의 건축 자재에 존재합니다. 흙이 들어가는 건축 자재에 존재합니다. 공기 중으로 방출되면서 지하 공간에서 더 높은 농도를 보이고 폐암 유발합니다. 그죠? 바로 답은 2번의 라돈인데요. 라돈은 방사성 기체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땅 속에 있다가 이 라돈이 토양이나 모래나 암석, 자, 이런 데 있다 보니까 건축 자재에 쓰인다. 그죠? 건축 자재에서도 뿜어져 나오고요. 또는 토양으로부터 벽의 틈새, 방에 갈라진 부분, 하수도를 통해서 실내로 유입됩니다. 그래서 폐암 발생의 원인이 되는 기체, 가스가 바로 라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12번 넘어가겠습니다. 근로자가 건강장애를 호소하는 경우에 사무실 공기관리 상태를 평가할 때 조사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사무실의 공기관리 상태를 평가합니다. 사무실 외 오염원 아니겠죠, 그죠? 당연히 사무실 내의 오염원을 조사해야죠. 근로자가 호소하는 증상, 근로자가 사무실에 종사하는 근로자가 어떤 증상을 호소하는가 조사합니다. 외부에서 오염물질 유입 경로, 오염물질이 외부에서 어디로 들어왔는지 조사하고요. 공기정화설비의 환기량, 자, 이게 유해물질을 외부로 빼내는 환기량이 적정한가 조사한다. 그죠? 틀린 거 1번 됩니다. 틀리셨다면 파란색 별표 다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13번 넘어가겠습니다. 사무실 공기 관리 지침에서 관리하고 있는 오염물질 중에서 포름알데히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자, 포름알데히드는 자극적인 냄새를 가지며 메틸알데히드라고도 합니다. 일반 주택 및 공공건물에 많이 사용하는 건축 자재, 섬유 옷감이 그 발생원이 됩니다. 자, 시료 채취는 고체 흡착관 canister로 한다라고 했는데요. 포름알데히드는 실리카겔관이 장착된 시료 채취기로 채취합니다. 그래서 이게 틀렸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사람에게 충분한 발암성 증거 있는 물질, 1A로 분류되는 발암물질이 바로 포름알데히드입니다. 틀렸다면 파란색 별표 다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14번입니다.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사무실 공기질 측정 대상 오염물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일단 관리 기준까지 반드시 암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세먼지, 일산화탄소, 총부유 세균은 맞는데요. 오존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예, 보기 다시 체크하시고 반드시 숫자까지 한번 확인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15번 넘어가겠습니다. 직업성 질환의 예방대책 중에서 근로자 대책에 속하지 않는 것은 했습니다. 적절한 보호복을 착용하게 한다. 정기적인 근로자 건강진단을 한다. 보안경, 진동장갑, 귀마개 등의 보호구를 착용하는 건 근로자에 대한 직업성 질환을 예방하는 대책이 되겠죠. 그런데 생산 라인을 개조하고 국소배기 시설을 설치하는 건 근로자에 대한 게 아니죠. 작업장에 대한 조치잖아요. 그죠? 그래서 답은 바로 3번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시간 풀이하겠습니다. 아, 크게 문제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틀린 문제는 앞에 내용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